대한민국 땅끝 해남이 궁금하신 분들에게 해남의 부동산 정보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해남살다TV 최애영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둘러보실 주택은 땅끝 전망대가 있는 송지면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오늘 주택은 해남군청에서 남쪽으로 40분 거리, 송지면사무소와는 3분 거리에 있어서 생활편리시설이 가깝고 갯벌이 살아있는 송호리 앞바다는 마당 앞에 있습니다. 드론 영상으로 경계와 면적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송호리 주택을 중심으로 차량 10분 거리 이내에 송호해수욕장, 땅끝 전망대, 땅끝 모노레일 등 해남을 대표하는 유명 관광지가 있습니다. 주택과 접해져 있는 국유지 도로를 이용해서 마당으로 들어가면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양면이 도로와 접해 차량 진입도 편하고 포장되어 있는 마당에는 차 3대 정도까지 주차도 가능합니다. 마당 앞쪽에 있는 화단에는 여러 종류의 조경수가 심어져 있습니다. 내부 구조 둘러보실게요. 일자형 주방, 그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방은 모두 5개입니다. 거실, 그리고 화장실 겸 욕실이 2개입니다.
이 집의 하이라이트는 역시나 송호리 앞바다가 내려 보이는 앞베란다일 것 같네요. 이곳은 준공 후 증축한 부분이라서 등기는 없습니다. 건축물 대장상 26평이나 실제 사용 면적은 45평 정도 됩니다. 주방, 앞베란다, 다용도실은 등기가 없습니다. 상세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땅끝 해남 송지면 바닷가 앞 단독주택의 입주 시기는 계약 후 2달 정도 됩니다. 토지 면적은 135평이며 건축 면적은 26평입니다. 방은 총 5개, 화장실은 2개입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서향이고요. 주차는 건축물 대장상 1대입니다. 사용 승인은 2015년 5월이며 매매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 끝이 아니고 시작이 되는 곳, 땅끝마을 송지면 단독주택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은 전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부동산의 시세는 여러 가지 사유로 변동이 생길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정보는 꼭 전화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